안녕하세요. 겸이
유리 이솔입니다.
이솔입니다.
자, 오늘은 별 먹방이에요.
아, 이거 생각보다 빨리 끝날 것 같은데 괜찮으시나요, 여러분들?
어우,
괜찮다고요? 감사합니다. 아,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건 지금 색상이 날려가지고
아, 아까 그거 팬케이크 만들기 할 때 그 엉망진창이. 오늘 음료수 먹방까지 하는 거 어때요?
오케이. 그러면 이게 무지개 색깔이에요.
I S
잠깐만요. SMR이요? AS 자신 있어요?
네.
망하면 그냥 먹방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시작. ASMR.
아니, 크게 말하면 안 돼.
<laughs>
ASMR 이렇게 먹지 않아.
ASMR. <laughs> 이게 뭐야, ASMR. 망한 것 같은데?
아니야.
내 빨리 먹어. 여긴 솔직히 ASMR 봤는데 여기는
우리 지금 망했어, 이거라. 그냥 먹자.
그냥 먹방 하세요. 이거 망했는데. 먹방이에요, 그냥. ASMR 하지 마세요. 망했어요, 지금. 김한일 씨부터 찍을게요.
ASMR 하자. 시작.
다시 한번 ASMR.
이 소리 내줘야 해.
<laughs> 뭐야? 맛있나요? <laughs> 다시 한번 해보세요.
나 안 돼.
다시 한번 해봐.
아, ASMR.
다시 한번 ASMR.
야, 웃기다.
나 못 보겠어.
빨리 해.
아니, 제발. 근데 제발 요거 터치 좀 안 하면 안 돼요? 너무 웃겨요. 터치 그만해요. 다시 한번 ASMR인데 뭐지?
<laughs> 아, 그냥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아니, 아니요. 하나 나왔어요.
하나 남았어? <laughs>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바로 마지막 한 바퀴 도르기입니다. 안녕.
손이 90.